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라인 ADS AIML 인턴십 채용 연계형, 정규직 채용 연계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인에서 그 광고를 담당하는 팀에서 이제 인턴십을 뽑고 있는데 정규직 채용입니다. 지금 이거 잠깐 보시면은, 자, 서류 전형, 코테, 면접, 그 다음에 인턴십 되는데 인턴십 기간을 보시면은 3월 25일부터 5월 3일까지예요. 그러니까 한 달하고도 반 정도밖에 안 한다라는 거예요. 인턴십 기간도 짧고 그 다음에 바로 입사하는 거라서, 그것도 정규직으로 입사하는 거라서 정말 좋은 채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뭘 하는 부서냐, 이 담당 업무를 보시면은 online prediction, budget optimization 등의 로직을 구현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광고팀에서 online prediction, budget optimization 이런 걸 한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광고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이 광고의 효과를 측정하냐라고 했을 때는, 광고를 했을 때 사용자가 클릭을 하거나 그렇게 클릭을 해서 전환을 하거나, 그러니까 클릭을 해서 내 사이트로 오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측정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담당한다라고 하는 거고, AD Ranking Engines라는 건 뭐냐면은 AD carry 이런 게 아니고요. <laughs> 보통 클라이언트들은 저 예산이 이 정도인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광고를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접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이러한 광고 예산을 가지고 어떻게 효과를 볼 것인가, 어떻게 최적의 효과를 볼 것인가, 내가 지금 광고 세트은 이렇게 가지고 있고 어떤 캠페인을 준비해 놨을 때 어떤 거를 클라이언트에게 보여줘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Look Alike User Segment, Feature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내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 갑자기 광고가 뜨면은 괜찮겠죠. 제가 오늘 아침에 버거킹을 먹는 영상을 봤는데 진짜 그 영상 보고 나서 진짜 버거킹 먹고 싶은 거예요. 그때 만약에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인터넷 사이트에서 버거킹 이렇게 광고를 한다면 이제 버거킹 구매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하는 게 Look Alike Feature Engineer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격 요건은 컴퓨터 과학의 기초지식, 자료구조, 알고리즘, 네트워크 등. 제가 이거 CS 지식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Golang, C, C++, Java, Scala, Python 중 한 개 이상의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능력이 있으신 분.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는 하나 정도는 다뤄야 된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이게 해외 출장도 갈 수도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우대사항은 전공 분야가 CS, 그리고 통계학, 그리고 수학 이 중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고요. 랭킹 추천 관련 논문 습득, 이해 및 빠른 prototyping이 가능하신 분. 이거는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논문 가지고 구현해봤다라고 하면은 좀 먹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추천 알고리즘 중에서 유명한 게 협업 필터링이라는 알고리즘인데, 그거 정도는 어느 정도 구현을 해보시면은 이거 좀 이제 지원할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비즈니스 데이터, 비즈니스나 데이터에 기반한 문제 해결에 흥미가 있으신 분, 그리고 분산 시스템, MSA겠죠? Microservice Architecture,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신 분, 그리고 외국어로 업무 진행이 가능하신 분입니다. 내가 만약에 영어 자격증 있다. 내가 오픽 좀 잘하고요, 토익 좀 잘한다. 또는 일본어 자격증 있다. 그러면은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형 같은 경우는 서류 전형 2월 13일까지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온라인 코딩 테스트 2월 17일 토요일까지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면접 3월 중에 보고요. 인턴십은 3월 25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한 달 반 정도 하고 그리고 입사가 5월에 시작이 됩니다. 정말 좋은 채용 전형이기 때문에 지원하신 분들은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